2025년 1월 3일부터 시행된 농지법 개정안은 농지의 효율적 활용과 보전을 목표로 다양한 규제를 완화하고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며 위반 행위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더욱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1. 농촌체류형 쉼터 도입 및 농막규제 완화. 농촌 지역의 활력을 높이고 도시민의 귀농 귀촌을 유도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농촌체류형 쉼터의 도입. 농촌 지역의 농지 위에 연면적 33제곱미터 이하의 가설 건축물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쉼터와 관련된 부대시설, 데크, 주차장 등도 설치가 가능하며 쉼터 면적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농지 소유자는 설치 후 반드시 영농 의무를 수행해야 하며 농지와의 연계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존치 기간은 기본 3년이며 최장 12년까지 연장 가능합니다. 이후에도 지자체 조례에 따라 연장 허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농막규제 완화. 기존에는 농막의 제한이 많았으나 농업 활동의 필수적인 시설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규제가 일부 완화되었습니다. 농막 내 거주를 목적으로 하는 이용은 여전히 금지되며 농업 활동과 연계된 활용에 한정됩니다. 2. 수직농장 입지 규제 완화. 농업의 첨단화를 촉진하기 위해 수직농장에 대한 설치 규제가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농업진흥지역에서도 설치 가능. 기존에는 농업진흥지역에서 수직농장을 설치하기 위해 복잡한 절차가 필요했지만 이제는 전용 절차 없이 설치 가능합니다. 이는 농업 생산성 향상 및 도시농업 발전을 위한 기반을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수직농장 특성. 첨단 기술을 활용해 효율적으로 농작물을 생산하는 시스템으로 공간 효율성과 생산성을 극대화합니다. 3. 농지개량행위 신고 및 기준 준수 의무. 농지의 효율적 이용을 위해 농지개량행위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었습니다. 신고 의무화. 농지를 성토 땅을 높이는 행위하거나 절토 땅을 파내는 행위할 경우 사전에 농지개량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신고 대상, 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이거나 높이 깊이가 50cm를 초과하는 경우. 신고 예외, 소규모 1000제곱미터 이하. 농지 개량은 신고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단 농업 생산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허용됩니다. 4. 농지관리 기본계획 도입. 기존의 농지이용계획 수립제도가 폐지되고 새로운 농지관리 체계가 도입되었습니다. 농지기본방침. 국가 차원에서 농지 이용 및 관리의 기본 방향을 설정합니다. 농지관리 기본계획 및 실천계획. 지자체 단위에서 농지관리계획을 수립하며 세부적으로 농지 활용 방안을 포함합니다. 농지의 보전, 효율적 활용, 농업 생산성 증대 등을 목표로 합니다. 5. 원상회복명령 대상 확대. 농지법 위반 시 원상회복명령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확대되었습니다. 대상 확대. 기존에는 위반 행위자만 원상회복 의무를 졌으나 개정안에서는 농지 소유자, 점유자, 관리자까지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농지 불법 전용 및 무단 사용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6. 농업진흥지역 행위 제한 강화. 농업진흥지역 내 행위 제한 규제가 강화되었습니다. 시정명령 부과. 농업진흥지역에서 허가 없이 행위 제한을 위반하면 시정명령이 부과됩니다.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이를 통해 농업진흥지역 내 농업보호를 강화하고 불법 행위를 예방합니다. 개정 농지법의 의미. 이번 개정안은 농업의 첨단화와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농지의 효율적 활용과 보전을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귀농귀촌 인구 증가를 유도하고 농촌 지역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첨단 농업 수직농장 등의 확산으로 미래 농업의 기반을 조성합니다. 농지의 무분별한 전용 및 불법 행위를 차단하고 농업 생태계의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농지를 소유하거나 농업에 종사하는 분들은 변경된 법령에 따라 농지 이용 방식을 재검토하시고 관련 절차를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면 지역 관할 농업 관련 부서에서 세부 지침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